원 이겼다. 맞아. 저랑 이렇게 막.
리빈.
네.
가지 마.
한개는 이겼으니까, 한개는 세 번 다 이겼으니까 많이 줘야지.
많이 주세요.
이거 가져갈 거야, 이거.
먹고 있지?
이거야.
우리 이제 뭐 타러 갈 거지?
네.
케이블카.
케이블카.
응.
토끼 똥 동그랗게 생겼어.
응?
토끼 똥 동그랗게. 토끼.
인사해. 빠이빠이.
안녕. 토끼. 토끼.
가자.
아빠 이 케이블카 타러 갈 거예요.
케이블카. 아빠 저기 공의 얼굴 있어. 아빠 공.
응. 가자.
케이블 어디야?
도착했어요.
어디 왔지?
케이블카 타러 도착했어요.
도착했지?
네.
케이블 어떻게 생겼어?
아, 이거.
금강공원.
저기 위에 케이블카 저거 파란 색깔 네모 같은 거 보여 타는 거? 어? 저기 타고 저기 위에까지 올라가는 거야. 저걸 타고
가보자.
좀 올라가야 돼, 저기 위에까지.
네, 그래, 고고.
알았어.
백한기.
네?
가볼까 하나요?
가볼까나요?
랄랄랄랄라.
비 오기 전에 후딱 타고 오자.
네.
정꽃별. 꽃별 케이블카 처음 타보지?
네.
뭐야 저게?
공룡.
응? 공룡이 저기 있네.
공룡, 저기.
응?
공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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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엄청 크네. 가자.
아, 공룡이다! 싸우지 마!
정꽃별. <clears throat>
아, 예. 빨리 보여. 나무가 엄청 많네.
그치.
여기 보여요. 이거 뭐야?
가자.
아빠. 근데,
응?
케이블카에 도착했어요.
도착했지?
네.
올라가봐.
자, 조심.
앉을 자리.
여기 있다.
문이 없다. 이 문을 좀 열까?
열리가 있네.
아니.
뒤에는 비 온다.
아, 그래. 비 오는데. 맞네, 문 열려 있네.
문이 열려 잡는 데도 있네. 맨날 이거 서서 간다.
아, 그럼 이게 안에 서서 간다, 이거.
이빨 타고 간다.
응. 어. 싸우던 전에 팔공산에서 저기 케이블카를
간다.
안 무서워.
탔거든. 팔공산에 가면서 탔는데
저야 사진 찍어 얼른 너 찍지 말고 좀.
거기에 한 20몇 명 탔다.
간다.
세 명이 졸졸 앉았네.
만나가요.
야, 야, 동영상, 동영상.
귀여워라. 무섭노?
만나가요.
이수가, 이수가 동영상.
좋아? 동영상 찍어 빨리.
아니 네가 찍어라.
손이 없는데.
그래, 야, 팔공산에서 탔는데 이거보다 큰데 한 20몇 명 타고 갔다.
손이 없어. 손이 없다. 중간에 애기는 좀 얼었다. 너무 좋네. 이거 동영상 찍으라고?
여기 일어나서 봐도 돼.
일어나도 돼.
와, 저 안에 너무 좋다.
잘 안 보이지?
이렇게 막
일어나서 봐.
밑에 뭐야?
그 밑에 보이지?
꽃향기 저기 뒤에 봐봐.
뒤에 봐봐, 뒤에.
많이 올라왔지?
네.
내려올래? 내려올래?
아니.
왜 무서워?
아, 휴대폰 뭐
우리는 안 보이는데. <laughs> 내가 너무 크다.
찍어라.
네 얼굴 대빵 크게 나와. 그러니까. 안 나와, 안 나와.
아, 나 찍지 마.
네, 안 나온다, 안 나온다.
땀을 너무 많이 흘려. 얼굴이 다.
안 보여, 언니.
너 엄청 높이 올라왔지?
저희 갔다 왔어요.
응? 올라왔지?
네.
산 위로.
케이블 타고요. 여기 케이블카.
응. 가보자.
가자.
이따 우리 내려갈 때도 저거 타고 내려갈 거야.
뭐야?
응.
오뎅이요. 오뎅을 진짜 먹어요.
고생이나 쉽게 먹지?
언니는 뭐야? 언니 향기랑 똑같은 거야, 향기.
길쭉한 거?
이번에는 이거를 지은 거야.
근데 얼마나 버덕다리처럼 그런가. 제끼 제일 낫지.
지가 뭔가 이렇게 있어가. 이쁘지?
좀 더 넓게.
매울 수도 있어.
추억이랑 별로 안 매워.
우리 뭐 먹으러 왔지?
아빠,
대, 지, 국밥.
돼지 돼지국밥.
돼지국밥.
아니야, 향기 좀 봐. 안 고추.
고추 먹어보세요.
매울 수도 있어.
네, 아빠 국수.
오빠를 포크랑 포크 달라고 해.
포크링 포크 좀 달래.
야, 포크도 거기 있어.
아빠 이거 보세요.
응?
국수예요, 국수.
맛있겠지?
네.
네. 맛있겠다. 그거 무슨 국수예요?
응?
이건 국수.
그냥 국수를 여기 돼지국밥 국물에다 넣은 거야.
그래요?
응. 먹어봐.
여기 포크 없어요.
봐라.
학교 갔어.